오늘은 서울에서 가장 오래된 동네 중 하나인 서촌의 골목을 가보겠습니다. 경복궁의 서쪽이고 삼청동의 반대쪽이죠. 이쪽에는 창성동과 통인동 한옥마을들이 있어 고풍스러움을 더하지만 거긴 따로 보여드릴게요. 이곳은 서울에서 가장 오래된 책방인 대오서점과 영화루가 있는 골목인데 코로나 전에는 정말 사람들이 많이 다니던 길이었습니다. 코로나 타격이 심했는지 어째 사람들도 적고 느낌이 달라졌네요. 그냥 평범한 동네 같아요. 이쪽은 예쁜 카페들도 많았는데 폐업한 곳도 보이고요. 대오서점은 건재해서 방문객의 포토존이 되어주고 있네요. 대오서점 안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많지 않고 서울에서 가장 오래된 책방을 사진으로 남기죠. 이곳 집들도 재건축을 많이 해서 큰 길은 거의 다 바뀌었어요. 오래된 영화루 중국집만은 변함없이 호황이네요. 이곳은 이천팔 년에 청운동과 효자동이 합쳐져서 청운효자동이 됐어요. 저 멀리 정자가 보이네요. 육십, 칠십 년대 오래된 동네를 보시려면 이 길의 사이길로 들어가시면 오래된 집들이 있어요. 여긴 큰 골목이라 다세대 주택들로 많이 바뀌었지요. 그래도 느낌만은 예전의 정취가 남아있어요. 저기 보이는 정자까지가 사람들이 가장 많이 걷는 길이고 다시 유턴을 해서 내려가죠. 골목이 걷기 좋은 이유는 황색선 주차 단속 지역이라 차가 없기 때문이죠. 여기 주차한 차들은 모두 불법이죠. 서울은 이제 도심에 차를 댈 곳이 전혀 없고 주차장도 거의 없습니다. 즉 차를 가지고 도심에 나오면 고생합니다. 유턴해서 내려갈게요. 카페들이 더 많았는데 줄어든 느낌이고 여러 업종이 혼재해서 예전 그 길은 아니네요. 영화로와 대오서점만이 남아서 예전 골목의 역사를 지켜주고 있네요. 그냥 흔한 동네 길이 됐어요. 영화로는 앉을 자리가 없을 정도로 잘 되네요. 스며나오는 짜장면 냄새가 식욕을 자극하지만 반대편 길도 가봐야 해서 못 먹고 가네요. 카페인데 문을 닫았네요. 코로나 때문에 문을 닫은 가게 중에는 카페가 가장 많을 거예요. 저희 동네도 꽤 많아요. 동네의 분위기를 살려주는 것이 예쁜 카페들인데 이 카페들이 문을 닫으니 그냥 평범한 동네가 되는 거죠. 서글퍼집니다. 젊은 점주들은 거리를 아름답게 만드는 예술가들이죠. 이들이 많이 들어오면 그 동네가 걷고 싶은 길로 뜹니다. 이들이 계속 영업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그 동네를 살리는 것이죠. 대오서점도 젊은 카페들이 없었다면 누구도 쳐다보지 않는 그냥 오래된 책방이었을 뿐입니다. 대오서점이 이 길을 살린 것이 아니라 젊은 카페들이 살렸던 것이죠. 오늘은 대오서점이 더 늙고 초라해 보입니다. 제가 이 길을 오는 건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네요.
유서 깊은 인사동도 엄마옷거리로 바뀌었듯이 이 거리도 왜 이렇게 마미복들이 많나요? 엄마옷과 카페거리가 너무 부조화하네요. 결국 카페들이 떠나겠지요. 반대쪽도 카페거리인데 어떻게 변했나 가볼게요. 이쪽엔 작은 레스토랑들도 많았는데 아직 있을까요? 이쪽도 엄마옷들이 많네요. 왜 이렇게 중년복 가게들이 많이 늘어나나요? 사회현상인가요? 작은 이탈리안 레스토랑들이 몇 집 보이고 사람들이 대기하고 있네요. 주택가에 이런 식당이 있는 게 감동적이고 잘 되길 바랍니다. 큰 도로변의 가게세가 비싸서 젊은 사장들은 뒷길로 오게 되고 무슨 단길 이런 게 생기는 거죠. 서촌길에 샛길로 올라가면 한옥마을입니다. 따로 올려드릴게요. 또 뵙죠.